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앞뒤 좌우 보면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친구야 반가워. 오늘 진짜 반가운 친구도 왔어요. 한 6개월 만에 온 친구도 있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 제목을 우리 먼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의로우신 하나님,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시작. 의로우신 하나님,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 자, 우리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45편 17절 말씀과 로마서 3장 23절에서 26절 말씀인데, 자, 시편 145편 17절 말씀 좀 익숙하지 않아요?
네.
무슨 말씀이었죠? 6월달 암송 말씀이었죠. 이거 안 보고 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보고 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굳이 안 찾아도 되는 거, 화면 안 띄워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띄워줘야 돼? 주성아 띄워줘야 돼? 아니요. 안 띄워줘도 돼. 네, 혹시 또 오랜만에 온 친구들은 또 모를 수 있고 처음 온 친구들은 모를 수 있으니까 저희 6월 암송 말씀이었으니까 또 안 보고 외울 수 있는 친구들은 또 안 보고 외워보고. 자, 그래서 시편 145편 17절 말씀을 먼저 같이 이건 한 목소리로 읽고, 그 다음에 로마서 말씀은 이제 23절부터 26절까지 한 절씩 읽고 마지막 26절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5편 17절 말씀. 자, 이제 우리 같이 성경책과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자, 다음은 로마서 3장 23절에서 26절 말씀. 로마서 3장 23절에서 26절 말씀 같이 찾아서 한 절씩 읽고 마지막 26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여요? 거기서?
자, 제가 먼저 23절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다같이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우리가 오늘은 이제 의에 대해서 같이 배워볼 건데, 이 세상에는 의인이 많습니다. 어떤 의인이 있는지 우리가 역사 속에서도 의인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의사라고 해요. 여러분, 의사라는 말 들어봤어요? 의사? 병원에서 치료하는 의사 말고, 맞아요. 안중근 의사처럼 한자가 달라요. 한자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 의사가 있는데 의로운 지사라고 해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해서 의사라고 합니다. 의사. 그게 한자가 다릅니다. 그 병원 의사랑 이 의사는 한자가 다른데, 여기는 이제 의로운 사람이다라는 뜻으로 이제 의사인데, 나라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이제 의사라고 하는데, 꼭 역사 속에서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의사가 있어요. 그래서 나라에서 어떤 나라를 위해서 또는 어떤 큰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한 그런 사람들을 의사자로 지정을 해서 이렇게 의사자 증서도 지급하고 또 지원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에 이제 한 병원에서 건물에서 화재가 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화재가 났었는데 거기서 한 간호사가 자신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거기 있는 사람들을 다 대피시키고 결국 자신은 죽게 됐습니다. 죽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완전한 의에 이를 수 없어요. 우리 스스로 완전하게 흠없는 그런 인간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의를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의로우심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까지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성품에 대해서 함께 계속해서 배웠고, 오늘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라는 성품인데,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이 가장 큰 대전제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라도 의로우신 분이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의롭게 여겨주셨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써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겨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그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이 다윗입니다. 다윗. 우리가 6월 달에 암송한 그 시편 145편 17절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시. 다윗이 시편 145편 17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죠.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의로우시다. 145편 17절 말씀. 뒤에 글자가 잘못 들어갔네요. 은혜로우시도다가 잘못 들어. 잘 알았어요? 훌륭하네. 오타 잘 찾아냈네요. 자, 다윗은 더 잘 나가는 게 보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사울 왕에서 왕의 그 마음에 이렇게 마귀가 이렇게 그런 마음을 준 거죠. 그래서 다윗은 그런 큰 전공을 세웠지만 사울 왕에 의해서 쫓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군사를 동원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수년간 쫓아다녀요. 그래서 다윗은 그런 큰 일을 이뤘음에도 쫓기는 삶을 살아가죠. 그뿐만 아니라 다윗은 나중에 이제 왕이 된 이후에도 또 쫓기는 삶을 살아요. 다윗의 아들 중에 한 명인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을 왕궁에서 쫓아내요. 쫓아내서 다윗은 왕이었을 때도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모든 일에 은혜로우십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다윗은 어떻게 해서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자, 우리도 <clears throat> 살아가다 보면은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여기 이제 1학년부터 이제 6학년까지 이렇게 모여 있는데, 짧게는 이제 8년의 인생, 길게는 이제 12년인가요? 13년의 인생을 살아온 그 인생 가운데서 과거에 또는 현재 내 나름의 어려운 일들이 다들 있을 거예요. 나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교회에도 열심히 오고 말씀도 열심히 보고 기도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왜 자꾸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길까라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나와. 친구들과 열심히 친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나랑 친하게 안 놀아줘. 가정에서 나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부모님이 자꾸 나를 뭐라고 해. 이런 식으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열심히 하나님 믿고 살아가려고 했는데 그런 불의한 일들이 자꾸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럴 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좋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서 그 사람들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하나님께서 불의한 분이라서 우리가 그런 일을 겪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이 겪는 그런 일들이 하나님의 의와 상관없는 일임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에 의롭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 모든 일에 이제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이고, 그 의로우심으로 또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뭐냐? 그 의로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불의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불의한 자들의 그런 불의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그 일이 영원할 것 같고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이 더 좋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고 그런 또 나에게 생기는 그런 일들이, 불의한 일들이 계속 지속될 것 같지만 그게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불의는 반드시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 모든 일을 의롭게 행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된 것이고, 그러한 상황에서 다윗이 나의 방법으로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든 이겨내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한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찬양함으로써 내가 악을 악으로 대적하지 않은 거예요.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해서 나도 사울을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대적하지 않은 거라는 거죠. 압살롬이 나를 쫓아낸다고 해서 압살롬을 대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의로움을 믿는 자라면 악에 대해서 우리가 악한 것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언젠가 그 불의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심판하신다는 걸 우리는 믿고 오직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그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응답을 하셨나요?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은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전쟁에서 사울은 죽음을 당하게 되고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되죠. 그리고 다윗을 쫓아냈던 압살롬도 결국엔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데도 이 세상에 그렇다면 왜 불의가 있냐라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불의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이 그 불의한 것, 악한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로운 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인간은 자신의 그 자유로운 의지를 사용해서 자신이 악한 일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불의를 조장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불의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불의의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하나님의 그 불의가 나타난 것이 어디냐? 바로 그 의로움이 나타난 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이죠. 우리는 이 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리 힘으로는 의에 이를 수가 없어요. 우리 힘으로는 의에 이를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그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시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에게 의를 전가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의의 전가라고도 하고 칭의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여전히 죄인인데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뭐가 달라지느냐? 예수님의 그 완전한 의, 죄가 없으신 그 완전한 예수님의 그 의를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너희들은 여전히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완전한 최후의 그 심판 때까지는 죄인으로 살아가지만 우리가 법원에서 죄인에게 죄가 죄인이 아닙니다라고 선언을 해주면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닌 게 되는 것처럼 너희들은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선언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 아닌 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에는 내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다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는 내가 죄가 아닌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서는 완전한 그 의에 이를 수 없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그 의를 우리는 닮아가는, 선택할 수 있는 그 변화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빚을 용서받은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8장에도 보면 그런 예수님의 비유가 나오는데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용서해 주는 그런 비유가 나옵니다. 1만 달란트가 지금으로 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1조? 1만 달란트 지금으로 하면은 한 8조에서 10조 됩니다. 한 8조에 10조 되는데 그 비유에서 한 왕이 왕에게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는데 1만 달란트를 도저히 갚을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왕이 그 사람의 그 호소를 듣고 그 1만 달란트가 없는 것으로 해줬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1만 달란트 빚진 자처럼 우리 힘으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죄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용서해 주신 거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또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 그 예수님의 그 1만 달란트 비유에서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 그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왕에게 용서받고 돌아가서 그 자신에게 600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주지 않는 장면이 나와요. 600 데나리온은 지금으로 환산하면 한 1,000만 원 정도 됩니다. 1,000만 원. 근데 1,000만 원도 큰 돈이죠. 큰 돈인데 내가 마음 먹으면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금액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게 말씀하는 게 뭐냐? 나는 그렇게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죄를 그렇게 용서받은 자임에도 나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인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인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우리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작은 것 가지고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했지 저렇게 했지라고 내 마음에 미움을 품으면은 그 600데나리온 갚지 못한 자를 용서하지 못한 자와 같은 그런 의인으로 선언되었지만 여전히 악한 자로, 불의한 자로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렇게 의인으로 변화가 되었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 주리고 목마르다는 게 뭐죠? 배고프고 목이 마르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주리고 목마를 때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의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그런 갈급함이 내 안에서 생겨나는 자가 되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다른 사람을 더 용서하고 더 사랑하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또 학교에서 가정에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가족들, 친구들, 모든 사람들을 내가 더 사랑하고 용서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삶을, 그래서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우상숭배라는 건 하나님 자리에 다른 것을 두는 것이죠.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은 분명히 뭔가를 닮아가요. 닮아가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에 뭐 돈을 숭배하는 사람, 아니면 권력을 숭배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결국 그 돈을 닮아가고 권력을 닮아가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친구를 보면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것 같아. 이런 우리가 주변의 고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영원히 이제 찬양하고 그 의로우심을 높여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의로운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또한 우리가 찬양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요한 1서 1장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그 예수님을 믿고 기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의인으로서 변화된 삶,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늘 살아가는, 그래서 그 의를 실천하는, 용서와 사랑을 더욱더 실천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설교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죄인이지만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의로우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완전한 의를 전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친구들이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의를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든 그 삶 가운데에서 그 의를 또한 실천하며 또 하나님을 더 찬양하며 절대적으로 온전하고 완전하고 의로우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닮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